응화방편문
이십삼. 구병. 일. 불보살의 구병. 부처님이 말씀하되 선남자야, 나는 오직 일체 모든 중생들의 모든 병을 잘 알아서 풍과 황과 담과 열과 귀매 충독 내지 수화 이러한데 상해되어 앓고 있는 모든 병을 내가 능히 구하나니 중생 중에 병 있는 자 곧 나에게 모두 오면 치료하여 낫게 하고 향탕으로 목욕시켜 향화영락 명의상복 종종 장엄한 것으로 또한 시어하여 주며 모든 음식 일체 제보 충분하고 만족하여 모자라고 떨어짐이 항상 없게 하느니라. 이. 불의 구병. 현재 정사 장로비구 장병으로 누웠으나 수척하고 더러워서 구병할 자 없는지라. 부처님이 정사 중의 비구들에 명하여서 미죽 끓여 서로 돌려 병을 보게 하였으나 모든 비구 냄새 맡고 모두 천케 하는지라. 이때 다시 부처님이 제석에게 명령하여 끓인 물을 취하여서 부처님의 금강수로 병든 비구 더러운 몸 친히 손수 씻으시니 국왕과 및 신민 등이 부처님의 곳에 와서 머리 조아 예를 하고 부처님께 말씀하되 부처님은 세존이라 삼계에서 비함없고 도덕 이미 갖췄거늘 어찌 뜻을 굽히시사 병들어서 더러운 때 친히 씻으시나이까. 부처님이 모든 모인 사람들에 이르시되 이제 여래 이 세간에 출현해온 그 소인은 궁액하여 보호 없는 사람들을 위함이라. 병든 사문 도사들과 고독노인 공봉하면 그 복덕이 무량하여 노소 모두 뜻과 같고 공덕 점점 차게 되어 이에 도를 얻느니라.
삼. 병을 구하지 아니한 과보.
부처님이 홀로 병든 비구에게 물으시되 이제 병이 들었으니 의약과 및 와구 등을 돌봐주는 자 있는가? 비구 답해 말씀하되 고독하여 구호하고 돌봐주는 자가 없고 의약조차 없사오며 집도 또한 멀리 있어 부모 형제 친척 반려 간호할 자 없나이다. 그대 과거 강건할 때 병든 자를 돌봐주고 문병해본 일이 있는가? 대답하여 말씀하되 그러한 일 없나이다. 세존께서 이르시되 과거 그대 강건할 때 다른 이의 병든 것을 마땅하게 구호하고 문병하지 않았으니 이제 네가 그대 병을 돌보아서 주겠느뇨. 선과 악이 대가 있고 죄와 복이 과보 있어 은혜는 곧 가고 오는 그곳에서 생겨나고 의리는 곧 희소한데 끊어지게 되느니라. 사. 구병의 이익. 만약 모든 불자들이 일체 병든 사람 보면 내가 먼저 육행으로 부처님께 희사하고 마땅하게 이양하되 부처같이 할지니라. 여덟 가지 복전 중에 구병복전 제일이니 부모와 및 사승제자 병을 보아 낫게 하며 재근구족하지 못한 백 가지의 병고통을 마땅하게 일체 모두 돌보아서 낫게 하며 성읍광야 산림도로 신음하는 병을 보고 구호하지 아니하면 경구죄를 범할지며 만약 병든 사람과 및 구병하는 사람에게 보시하면 곧 이것이 제일 좋은 보시니라. 오. 구병의 방법. 병을 구원하는 사람, 병인을 곧 위로하고 죽을 것을 알지라도 말을 하지 말 것이며 내가 먼저 육행으로 부처님께 희사하고 마땅하게 가르쳐서 불에 귀의하게 하며 또한 모든 질병으로 고통받게 되는 것은 이 모두가 과거세에 불선인을 짓고 와서 이와 같은 고통과보 받게 되는 연고이니 오직 이제 마땅하게 참회하라 가르쳐서 병자 듣고 지내로서 악담하고 욕하거든 묵묵하게 갚지 말고 그를 배반하지 말며 만약 병자 수습하면 그를 따라 찬탄하고 허러 말에 본래 신심 물러가게 하지 말며 병자 위해 인연 비유 미묘경법 설하여서 오직 마음 소원 따라 과 얻는다 할지니라. 육. 구병의 방법. 사람 만약 빈궁하여 자기 재물 없는 이는 마땅하게 의방으로 종종 주를 송하여서 다만 오직 지심으로 병을 보아 치료하고 만약 재물 있는 자는 권하여서 여러 가지 탕약 등을 화합하여 병을 구호할 것이되 그 병세를 진찰하여 병의 소재 잘 알아서 병이 있는 곳에 따라 급히 치료할 것이며 병을 치료할 때에는 그 방편을 잘 알아서 비록 부정하더라도 싫은 마음 내지 않고 병자 만약 자기 병에 해될 약을 구하거든 방편으로 의당하게 좋은 말을 일러주고 병든 이가 원하는 약 없다 하지 말 것이니 만약 없다 하게 되면 혹은 고통 더하니라. 칠. 병을 간호할지니라. 모든 사람 마땅하게 병든 이를 간호하고 만약 위액 있을 때는 상부하고 물을지라. 선을 짓고 악지음에 빠짐없이 과보 있어 씨를 심어 많은 열매 얻는 것과 같으니라. 부처님은 우리들의 아버지가 되시오며 경과 법은 우리들의 어머니가 되심으로 한 가지로 배우는 자 형제 자매 되는지라. 이와 같은 인연에서 서로 구제할지니라.